경제 신문을 읽어줘 유월 칠일부터 유월 십일일까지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차 부동산 경제금융주식 종합면. 부동산부터 은마 한남도 조합원 양도금지 적용받는다. 재개발 백이십, 재건축 사십오 곳 해당. 여의도와 노량진, 성수 등 포함. 안전진단 관리처분 이후 매입, 새 아파트 못 받고 현금 청산. 집 못 팔아 사업지연 가능성 매물 잠김, 가격 더 오를 수도. 서울의 대표적인 재건축 아파트이자 안전진단을 통과한 강남구 대치동 은마, 여의도 삼부, 광장 등의 조합원 지위 양도금지 시기가 앞당겨진다. 관리처분 인가 전인 대부분의 서울 재개발 사업도 강화된 규제를 적용받을 전망이다. 개정 이후 새로 인허가를 받은 단지가 아닌 기존 단지들까지 규제 사정권에 포함되면서 거래의 씨가 마를 것이라는 우려가 나온다. 지급은 조합 설립 인가일, 재건축, 관리처분 인가일, 재개발 등 특정 시점 이후에는 조합원 지위를 양도할 수 없다. 이 기간 이후 매입한 물건은 새 아파트를 받지 못하고 현금 청산된다는 의미다. 하지만 법 개정 후엔 재건축은 안전진단 통과, 조합 설립 전 시도지사가 지정하는 날이 기준이 된다. 재개발은 정비구역 지정 관리 처분 전 기간에 특정 날짜를 지정할 수 있다. 서울뿐 아니라 과천, 성남, 분당, 광명, 하남 등 경기도 내 투기과열지구도 같은 기준을 적용받는다. 특정 인허가일이 아니라 시도지사가 지정한 날을 기준으로 정하면 강화된 규제를 적용받는 단지도 크게 늘어나게 된다. 이미 안전진단을 통과했어도 조합 설립이 안 됐거나 정비구역으로 지정됐어도 관리처분 전이라면 언제든지 서울시장이 기준일을 정할 수 있다. 음, 사실상 소급 적용이라고 논란이 일기도 하고요. 시장에선 거래 급감, 수요 쏠림으로 인한 국지적 가격 불안 등을 우려했다. 이번 법 개정안이 조합 입장에서 사실상 소급 적용이라는 논란도 거세다. 이천십팔 년 일월 재개발에 대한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규정이 만들어질 때는 법 통과 후 사업 시행 인가를 받은 구역부터 달라진 규제를 적용했다. 음. 다음 경제금융주식 증시 사이클 빅사이클 이, 삼 년 남아 호텔 화장품 소매주 주목. 네, 이 내용은 네, 이한영 디에스자산운용 본부장이 얘기했고요.
한한령 코로나 피해본 종목 하반기부터 실적 호전 예상, 카지노 면세점 주도 수혜 기대. 카지노는 강원랜드나 파라다이스가 있고 면세점 같은 경우에는 신라호텔이 어, 우리 국내에서는 한 칠십 퍼센트를 점유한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비비아이지가 주도, 전기차 전환 자동차 주도 유망. 코스피 지수가 지난 칠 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이후 이틀째 소폭 조정받았다. 구 일에는 영 점 구칠 퍼센트 하락한 삼천이백십육 점 일팔에 마감했다. 향후 시장 전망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은 엇갈린다. 이한영 디에스자산운용 주식운용본부장은 증권가에서 대표적인 강세론자로 분류된다. 이 본부장은 한국경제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시장이 상승할 수 있는 시간과 여력이 충분하다고 강조했다. 산업이란 개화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로 이어지는 사이를, 사이클을 도는데 국내 주요 산업은 개화기에서 성숙기로 넘어가는 단계여서 실적이 좋아질 여지가 많다는데 그의 지론이다. 이 본부장은 화장품, 호텔, 미디어, 소매 등을 하반기 유망 업종으로 꼽았다. 음. 하반기 증시를 어떻게 전망합니까에 대한 마-, 대답은 이천십구 년 말부터 빅사이클이 시작됐고 지난해부터 큰 장이 섰다. 국내 기업의 펀더멘탈이 확실히 좋아졌다. 어, 새로운 산업이 여러 개 생기고 있는데 이들 업종 대표 기업 중이, 대표 기업 중 한국 기업이 많아졌다. 새 산업의 실적이 주가에 반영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린다. 지금은 개화기에서 성장기로 가는 국면이라 실적이 꺾이지 않을 것이다. 실적이 주가에 반영되고 그게 합쳐진 게 주가 지수이기 때문에 하반기뿐 아니라 앞으로 몇 년간 시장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시장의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건 금리입니다. 어, 페드는 이천십삼 년 말이나 이천이십사 년 기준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삼 년의 시간이 남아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인플레이션 우려 등으로 시장이 조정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올 초 미국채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지난 사월 기업들의 실적이 발표되며 사라-, 사라졌듯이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도 시장을 이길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음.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수혜를 본 소재와 산업재 분야는 어떻습니까? 화학, 철강, 조선, 건설 등은 그동안 호실적으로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삼 분기부터 전분기에 비해 실적이 꺾일 수 있습니다. 업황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가격 부담이 있습니다. 음.
아이티주는 국내 대표 산업인데도 많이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소재 산업 쪽에서 빠져나온 돈이 그동안 상대적으로 안 오른 아이티 쪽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반도체의 경우 이달부터 출하량이 늘어 삼 분기 실적이 좋아질 것입니다. 반대로 valuation은 떨어진 상황입니다. 요즘 한국 시장의 특징 중 하나가 빠른 순환매입니다. 미국 등 해외 시장의 기업 실적이 나오는 대로 시장에 반영됩니다. 한국은 그렇지 않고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보에 대한 접근성이 좋고 애널리스트들의 추정이 비교적 정확한 편이라 가격에 선반영되는 경향이 강합니다. 장기적으로 한국 시장을 이끌 종목은 무엇인가? 비비아이지 종목이 시장을 주도할 것입니다. 전기차 전환이 빠른 자동차 분야도 유망합니다. 두 번째, 숨가쁜 순환매 장세 쏟아지는 신고가 종목. 코스피, 코스닥 최근 이십육 거래일간 사천팔백팔 종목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 투자업 육십칠 개, 금속광물주 육십삼 개, 넘치는 유동성의 기업 호실적, 대형주 숨고르게 들어가자 소외주 쫓아 발빠른 순환매. 이, 삼 일에 한 번씩 시장의 주인공이 바뀌는 순환매가 이어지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한 종목이 코로나십구 확산 전보다 세 배 가까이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다. 코스피 지수는 삼천이백 선을 넘어 횡보함에 따라 잊혀졌던 종목이 등장했다가 조정받는 일이 반복되면서 투자처를 찾기 쉽지 않은 장세로 접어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온다. 빠른 순환매를 따라가는 게 사실상 불가능한 개인 투자자는 내년 영업이익이 개선될 종목을 찾아야 할 때라는 조언이다. 음, 대형주가 숨고르기에 들어가는 동안 상대적으로 주목을 덜 받았던 종목까지 돌아가면서 상승세를 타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 경기 민감주를 비롯해 가치주, 여행주, 운송주, 소비주, 어, 미디어주 등이 차례로 고점을 찍으면서 투자할 종목 자체를 찾기 쉽지 않은 상황이다. 미래에셋에 따르면 올해 영업이익률이 전년 대비 이 퍼센트 이상, 어, 이 퍼센트포인트 이상 개선될 것은, 개선되는 기업 비중은 사십 점 팔 퍼센트로 내년 십일 점 이 퍼센트까지 줄어들 전망이다. 올해와 내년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상향 조정되고 올해와 이천이십이 년 올해 하반기 영업이익 증가율이 각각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인 기업으로 삼성전자와 삼성물산, 아모레퍼시픽, 신세계, 코스맥스, 효성화학, 와이지엔터테인먼트 등을 꼽았다.
철강, 화학, 조선 곳곳서 터져나오는 고점 우려. 연초 급등했던 포스코 한 달 새 십육 퍼센트 떨어져 롯데케미칼 연일 하락. 조선주 잇단 수주에도 수익성 우구심의, 우구심의 약세. 디스플레이 업황도 사 분기 하락 전환 우려. <clears throat> 포스코 주식을 들고 있는 직장인 신모씨는 요즘 고민이다. 주가가 올 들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지난 오월 십일일 고점을 찍고 한 달 새 십육 퍼센트나 빠졌기 때문이다. 이제라도 팔아야 하나 생각이 많다. 저도 포스코를 샀다가 수익 실현을 하고 판매, 어, 매도를 했습니다. 현재는. 철강 화학뿐 아니라 조선, 디스플레이, 태양광 등 장밋빛 전망 일색이던 업종 분위기도 사뭇 달라졌다. 음, 에프엔가이드에 따르면 포스코의 올해 영업이익 컨센서스는 지난해보다 백오십사 점 구 퍼센트 오른 육천백, 아, 육조 천이백오십사억 원이다. 삼 개월 전 사조 삼천억 원에서 일 개월 전 육조 원대로 급상승했다. 이후 한 달간 변화폭은 거의 없었다. 영업이익 컨센서스가 정체 국면에 접어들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포스코 주가도 조정을 받았다. 중국 정부의 시장 개입 악재도 겹쳤다. 중국 정부는 지난달 이십삼일 철광석을 비롯한 원자재 시장의 투기 행위에 대해 무관용 원칙을 적용할 것이라 경고했다. 이 여파로 중국 내 열연 가격은 지난달 십일일 고점 대비 십팔 퍼센트나 빠졌다. 음. 조선 디스플레이도 우려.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는 평가를 받았다는 조선은 최근 수익성에 대한 의구심이 증권업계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다. 선박 평균 수주 단가가 코로나십구 이전보다 현저히 낮다는 게 주요 근거다. 최근 연이은 수주 소식에도 한국조선해양 주가가 고점 대비 십 퍼센트 이상 빠진 우하향 흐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최진명 엔에이치투자증권 연구원은 조선업은 고점 논란에 직면한 만큼 냉정한 재평가가 필요하다며 선박 시세가 유의미하게 오르려면 지금처럼 낮은 가격이 아니라 공급 부족 상태여야 하고 그러려면 연간 이백 척 이상의 선박 발주가 필요할 것이라고 진단했다. 태양광 업체 주가는 폴리실리콘 가격에 따라 움직이곤 했다. 음. 두 번째, 팔, 구월께 미국 테이퍼링 시간표 나온다. 이르면 연말 테이퍼링 돌입, Fed 금리 인상 선택 시기 왔다. 오월 물가 사 점 칠 퍼센트 급등 전망에 인플레 방관하면 금융위기 초래, 연방은행 총재들 긴, 조기 긴축 언급. Fed가 이달 중순 예정된, 어, 에프오엠씨에서 테이퍼링을 논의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왔다. 소비자 물가가 걷잡을 수 없이 치솟고 있다는 이유에서다. 독일 도이치방크는 미국에서 촉발된 인플레이션이 연쇄 금융위기를 불러, 불러올 수 있다며 서둘러 긴축에 나설 것을 촉구했다.
팔월 말에 잭슨홀 미팅이 있고 아마 구월달 에프오엠씨 회의를 할 때 그때 아마 구체적인 선언을 할 것 같습니다. 네, 현재는 미 국채 금리가 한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사 퍼센트 십 년물이 그렇기 때문에 아마 채권 시장에 가장 뭐 전문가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런 국채 금리가 이렇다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원자재 가격 상승 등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서 세계 경제 회복에 먹구름이 드리워지고 있다고 했다. 목재, 철광석, 구리 등 가격이 역대 최고치로 치솟았고 옥수수, 대두, 밀 등 농산물 가격은 팔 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다는 것이다. 이런 전방위적인 물가 상승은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처음이다. 음, 페드가 지금과 같은 고물가 압력을 계속 무시할 것인지 아니면 조기금리에 인상할 것인지 선택해야 할 시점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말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